장산에는 처음이시죠?
예.
예. 이게
해운대는 자주 왔고.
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홍 지사님 저 부산 오시면서 좋은 날씨까지, 예?
요즘 그 부산이 시장이 바뀌니까 활기차가지고.
데리고 가는. 벌써 내려가세요. 부산, 울산, 경남이 그러한 특성에 맞추어서 같이 협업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거두어라. 올림픽 우리 이제 4년마다 한 번 개최가 되는데 28년도에는 우리가 또 노력을 해볼 만합니다. 그래서 같이 좀 유치 추진할 논의를 좀 했으면 싶습니다.
그거 좋은 이야기네요. <laughs> 이 김기현 울산시장하고 같이 협의를 하면 기존의 시설만으로도 아마 올림픽을 치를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. 특히 하계 올림픽 같은 경우에 그 김기현 시장하고 한번 의논을 새해에 한번 하죠.
중간자본을
조금 보름 해가지고.
우리 이제 Hong Jun-pyo
아이고, 늘 그 화면만 보던 우리 시장님도 지인데 온다고
공항 같은 데는 만약 나는 보건대는 그 당시에 내가 당 대표할 때 그 경험이 한번 있기 때문에 공항 민영화에 대해서 국민적 저항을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공항 건설은 민영화로 어떻게 민자유치로 공항 건설하는 거는 나는 그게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중앙정부가 그것을 결정을 하려고 하면 지방자치단체가 모두가 자기들 지역에 끌고 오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도 중앙정부가 가지고 있는 예산을 가지고 만들어내라고 때를 쓰기 때문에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에 자신 있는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그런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집계하고 정부는 도와주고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. 정치적인 부담도 줄지 않을까 싶습니다.
지가 지독해 키워가지고 뭐 대단하신 분이야. 52세 나이로 이렇게.
우리 등산하기 시작부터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게 좋은 날씨인 거 보니까 부산, 경남, 경남, 부산, 울산이 잘 이렇게 협력이 될 것 같습니다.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상 이게 이제 부울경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도 마찬가지인데, <laughs> 그 공항 때문에 대구 경북하고 부산이 싸워서 하니까 정작 공항 당사자는 우리거든요.
글쎄,
우리는 말 안 해요.
아니 공항 당사자는 경남만 당사자가 아니고 부산하고 경남인데 대구가 끼어서 지금, 예,
가능하면 말해요. 아니 그게 부산 경남 당사자는 부산하고 경남이 당사자인데 우리는 부산하고 안 싸워요.
글쎄,
정작 당사자인 경남은 내가 지사 되고 난 뒤에 공항 문제에 대해서 내가 딱 한마디 했어요. 하도 지사가 당사자가 말 안 한다고 경남 언론에서 하도 야단을 치는 바람에 내가 딱 한마디 했어요. 공항을 지으려면 물구덩이보다는 맨 땅이 낫다. 그 한마디밖에 안 했어요. 그래서 공항 문제 가지고 나는 이게 부산, 경남권 전체가 분열되고 그래 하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. 옳지 않고 어디에 위치가 옳다고 또 서로는 주장할 수 있겠지만 결국 국가가 결정하는 대로 따라가야 돼요. 자기 지역에 해야 되겠다 이 주장을 하는 건 좋지만 적어도 경상남도는 밀양이 경상남도 지역이지만 나는 밀양을 꼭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지 않습니다.
그 점에 대해서 나도 한마디를 좀 해야 되겠는데, 방금 우리 경남지사께서도 밀양을 꼭 돼야 된다고 생각 안 한다. 대구도 보면 밀양이 꼭 되어서는 꼭 되지 않아도 된다, 이런 뉘앙스를 풍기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부산은 반드시 가덕도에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걸 주장합니다. 근데 그것이 꼭 부산의 이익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. 공항이 있어야 될 어떤 입지적인 조건이 세계적인 추세를 봐서 매립을 해서 하는 것이 가장 국가적으로 경제적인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이제 우리 부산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마지막 이제 5개 시도지사의 그 용역 결과에 대한 어떤 승복에 대해서 합의를 하라, 이런 이제 조건이 있으면 용역을 수행하겠다는 거거든요. 중앙정부에서는. 우리는 제시할 거 다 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24시간 공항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걸 주장을 했고, 대구는 대구대로 1시간 이내의 거리 이런 걸 주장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 두 가지를 다 묶어서 국제적인 공인기관의 판단에 맡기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정부가 결단을 내려야 될 때입니다.
근데 묘하게 당사자인 경남은 그런 입장이 없어요. <laughs> 우리가 공항 유치에 그러면 소극적이냐? 그렇지도 않습니다.
아니 사실 경남 입장에서야 저 가덕도에 하는 것이 밀양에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.
그러나
왜냐하면 산 안 깎아도 되죠. 옥토 그냥 보존하죠. 나노 산업단지 유치하죠. 그것도 경남에 필요한 공항 하나 자기 땅 아닌 곳에 생기죠. 얼마나 경남 입장에서는 덕입니까? 그러니까 가만히 계시는 거죠.
근데 그 이야기를 경남에 가서 하면 내가 몰매 맞습니다.
식사 장소로 가시면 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